절기 하지인 내일은 전국에 비가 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천둥 번개를 동반해 다소 요란하게 내릴 수 있어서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무더운 날씨는 쉬어가겠고요. 다소 선선한 날씨를 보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면서 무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아침 기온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를 보이겠고요. 낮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팔 도로 평년과 비슷한 가운데 다소 선선하게 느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편 내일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 소식이 있습니다. 현재 제주도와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내리는 비는 밤사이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전국적으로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 오겠고 제주 남부와 제주 산지에는 칠십 밀리미터 이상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 비는 새벽에 제주도부터 그치기 시작하겠고 수도권과 충남권은 오후에, 그리고 그 밖의 지역은 밤에 그치겠습니다. 목요일에는 중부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지날 것으로 보이고요. 이후로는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다시 삼십 도 안팎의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절기 하지가 지나면 구름만 지나가도 비가 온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제 곧 장마철을 코앞에 두고 있는 만큼 비로 인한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